<laughs>
무슨, 뭐요?
아니, 이따가 좀 하다가 슬쩍 한번 들어와요.
어, 모넌마 저 있는데?
파티가 그 몬헌마을 음성 파티가 있어.
아, 이크!
이따가 초대하면 돼.
어, 뭐야?
그거 더.
개무섭게 생겼는데?
아, 얘 멋있더라고요.
고룡인가요?
아, 저스트 가드인데 이 미친.
어, 뭐야? 바로 타버렸네?
나이스.
<laughs> 아, 모임.
<laughs>
아, 뭐야?
내가 걔한테 3차지 질러놨다고.
아, 이렇게 염병을 많이 해.
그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동그라미 넣고 동그라미 넣고 그러면 됐던 것 같은데? 빨리 내려와.
발도 피니시!
성광 뿌리기 전에.
발도 피니시! 상처 두 개 났어.
아, 내 거. 내 거.
나도! 안 돼!
그렇지.
오! 야.
그렇지.
아, 어, 확실히 세다, 얘. 어, 씨.
근데 두자구마보다 패턴이 그 진짜 몬헌 같아.
오! 오, 뭐야, 뭐야.
오, 이거 아픈데.
우와!
장난 장난. 태클 이 새끼야.
회피했어.
와,
일로 오겠지? 아사!
나이사. 아, 어, 얘 머리에서 레일건을 쏘네?
레일건.
어, 큰 거 오나?
아.
오! 야, 미쳤는데? 약간 모션은, 어, 우와.
와, 이게 저스트가 아니야?
약간 모션은 레오스 느낌 나는데.
아!
<laughs> 너, 기절 걸어야겠다, 일로와. 나이스!
나이스.
바로 참교육.
참 모아배기. 360도 참 모아.
<gasps>
저스트 가드 간다. 내가 아니네?
오! 오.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어, 나이스.
섬광 새끼.
형광 속바 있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어, 바다님 기절!
이게 상세가 안 돼? 아!
바다님 기절!
아!
바다님 기절!
살았어, 살았어.
아니, 이걸 살아? <laughs>
세크레트 타면 해제되네.
아, 그래요?
<laughs>
와, 씨. 쟤 왜 이렇게 뒤태가 간지나냐?
여기서 여기 맵 이동한다니까 애들이.
음.
단차! 아니.
단차는 나의 것.
이 새끼 충전한다. 뭔데, 뭔데?
오! 살려줘!
오, 나이스. 넝클, 넝클.
나이스 나이스.
개질이는데? 어씨. 아, 2월에 군대 가지 말까?
<laughs>
<laughs> 아, 개망했는데, 이거? 아, 개자식 어떡하지, 이거? 아, 죄송합니다.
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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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차. 아 까비.
오.
언제 돼? 지금. 아유 개 연병.
아, 좀, 형. 아, 성광 먹었었구나.
아
오, 레일건. 오, 뭔데요? 아, 좀, 곧 있으면 기절 걸릴 것 같은데.
테크 이 새끼야.
오케이, 가드.
에이.
오, 맞았어요?
360도 참모아. 그렇지.
야.
어, 역전?
오!
<laughs> 상처 있는데?
미친놈이네, 저거.
나 상처 나의 것.
아, 이게, 이 피가, 오, 나이스. 그 체력바에서 살짝 경고해주네요. 이거 맞으면 뒤진다고?
어 맞아요. 거의 내 심장박동이야.
아, 완전. <laughs> 갓게임이네, 진짜.
너무 아파. 나 너무 아파.
이상한 애 왔다, 이상한 애.
잘한다.
여기, 세력 다툼 안 하나요? Nice!
왔어. 세력 다툼 있어.
나이스.
Nice, nice. <clears throat> 나한테 왜 그러세요? Good job.
내려가.
Nice! 아, 얘 뭔데?
오, 폴리곤이다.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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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모션이 자연스러워진 게 너무 좋아. 와, 쟤 날아가는 거 봐. 이거 영화인가요?
개질이죠. 맨날 하던 레우스 활공 그게 아니라고.
아, 미쳤네.
이게 흠레탄이 어디서지?
아, 이거 약간
스피님이 알려줬는데.
어, 뭐야.
노예기사 게일 싸우는 것 같아.
노예기사 게이.
약간 번개 계속 떨어지는 게 게일 3페이즈.
뭐야 이 새끼야, 내려와 안 내려와?
어, 나이스.
꺼져.
나이스.
그렇지.
큐!
아,
아, 이거 상세 안 되는구나.
네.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나야, 양파.
나야 참기름. 너야 들기름?
오, 뭔데, 뭔 개수작이야.
상세 아유
오. 어, 지금 딱 좋다. 지쳤다, 지쳤다. 아닌가?
기절.
나이스.
그렇지. 이 태클이 올 줄이야. 360도 참모하배기. 오호.
꼬리 잘라, 이거. 어, 죄송합니다.
이 상세가 왜 안돼?
오.
아유, 상세 개어려워.
엄마. 다 굴러다니는 거 봐. 어, 조심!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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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쩌라.
와, 가루, 나이스. 오,
큰 거 온다!
우와. 야, 건랜스 굳건한 거 보소.
<laughs>
건랜스 당당하게 저걸 가드하고 있네. 아, 정말.
그렇지.
피가 끓는다. 들어와.
상쇄하고 싶어.
아, 뭐야. 아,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와 이 새끼야.
<laughs> 에, 성광내성 없는 거 보소. 개간지나게 생겨가지고.
어우. 지읒! 나이스!
우와, 상처.
대경직?
한 번 더 상처. 그렇지.
Backstep. 아니.
갈아버려. 그렇지.
나이스.
오, 뭐야, 꽃잘 헌터가 있네 여기. <laughs>
도망간다. 자러 간다. 오, 오.
어, 끌었어, 끌었어.
Nice, nice, nice.
어,
아, 미친 번개.
아! <laughs> 아씨, 힘겨루기 한번 해보려다가.
<laughs> 안 돼! 어, 뭔데?
오!
오, 오, 뒤집어 있다. 성광. 나이스.
참모아.
도망가나? 또 간다, 또 간다.
어딜 갈라고.
나이스. 꼬리 잘러! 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어떻게 피했어? 역시 회피 성능 좋은가 봐.
오! 아, 이거 지형. 우와.
오, 아파.
어.
어, 아파.
가지 말라니까.
아, 죽었다. 어, 다행이다.
오, 사람 살려. 오.
어, 상처 어디 났는데? 나에게 상처 났다.
너무 높지 않아.
상처 내 것!
대검한테 높지 않아. 그렇지.
나이스!
아우.
동시에 했어, 동시에. 개꿀.
더러요.
아니, 얘 이래도 안 죽어?
얘 체력 겁나 많더라고.
아, 얘는 못 잡겠다.
음.
아, 이거 HUD 끄고 스크린샷 찍어서 배경화면 해보고 싶다.
<laughs> HUD? 헛?
피자헛.
아.
이거 UI 끄고. 화면에 뜨는 거. 어?
얘 재우죠?
예.
나의 천마를 보여주마.
저, 와, 여기 뭐야, 바닥에.
어우, 음.
이거 바닥을 번개를 없앨 수 있어요. 그것도 특수 기믹이 있어.
없애지 말죠.
저 뭐야.
오, 나이스. 내 수면 참.
폭탄! 아, 씨.
이거 폭탄 잡아서 굴릴 수 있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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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거 알고 만들어낸 캡콤. 와, 상처 났다.
잘 때 이거 하나?
상처!
나이스.
지쳤네. 카드!
그렇지. 맞췄으면 됐어. 내가 이긴 거야.
으, 으.
아야,
아, 형, 왜 저한테 왜 그래요? 곧 분노할 것 같은데.
아! 이게 왜 안 돼?
분노!
부르고.
나이스. 오!
어!
아야. 나다! 나다!
조심! 조심! 에이, 얼 빠졌다, 얼 빠졌다.
개가빠.
오! 오.
와우.
Goddammit.
나 죽어!
태클하고.
어,
양파! 오, 나이스.
아사!
오, 나이스.
아, 좋네.
아, 개꿀잼.
야.